크리스티아노 씨. <laughs> 근데 와중에 날도 육 번 존나 짜치네. 지금 봤는데 씨알식스는 존나 성나가네. 해트트릭 크리스티아노 씨알 식스, 크리스티아노 식스, <laughs> 크리스티아노 해트트릭 씨알 식스. 셋둘 하나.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돌철입니다. 자, 오늘도 좀 웃긴 스쿼드 리뷰 스케줄을 한번 들고 와봤어요. 왜 웃기냐? 이천이십삼 년 지난해 한 해 전세계에 있는 모든 축구선수 중에 가장 득점을 많이 한 선수, 바로 강두형 시 크리스티안 호날두가 있는 바로 그 팀 사우디의 알 나스르 스쿼드를 우리 주인분께서 팔금카 삼 조 스쿼드로 맞춰오셨습니다. 주인분이 약간 제가 예전부터 느낀 건데 살짝 홍대병이 있거든요. 이번에도 그 홍대병 제대로 발휘하셔가지고 컨셉 잡고 맞춰오신 걸 도저히 이거를 안 써볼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스케줄을 하러 계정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바로 스쿼드에 대한 소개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보시면은 생각보다 라인업이 괜찮아. 그래서 저도 깜짝 놀랐고 스쿼드 소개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팀 컬러는 알나스르는 따로 팀 컬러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단일 팀 케미로 적용이 돼서 능력치 플러스 사에 스태미너 적극성 플러스 삼십 오르고요. 그리고 마네, 브로조비치, 세코 포파나 이렇게 세 명 제외하고 여덟 명의 선수가 금빛 물결에서 능력치 플러스 사씩 적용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수진에 대한 소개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일단 골키퍼에는 브래드 존스 빵형이라고 이제 옛날에 키 작은 골키퍼가 전혀 쓸모가 없었던 시절 리버풀의 한 줄기의 희망, 실제로 이피엘의 일 황을 맡고 있을 정도로 굉장히 뛰어난 골키퍼 알리송은 그 당시만 해도 피파 온라인 사에서 쓰레기였거든요. 그때 이제 리버풀에서 브래드 존스 형님을 많이 썼다. 최소 일 인분 이상은 해주는 그런 형님입니다. 가격도 괜찮아요, 백억이면. 자, 그리고 풀백에는 대한민국의 김진수 선수 왼쪽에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알간, 이런 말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이름이 불륜 저지를 거면 스피드가 막 엄청 뛰어나진 않아요. 하지만 그래도 에이아이가 그렇게 나쁠 것 같진 않습니다. 그리고 센터백에는 이십이 챔스 아메릭 라포르트 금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짝으로는 알 아무리 선수가 <laughs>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주인분께서 멘트 하나 주셨네요. 우측 쌍알입니다. 알알 듀오로 쌍알 듀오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왜 이렇게 스피드가 느린가 했더니 급여가 십오였네요. 이 형님 같은 경우에는 금액이 이백칠십삼억이고 음 <laughs> 옆에 있는 에메릭 라포르트도 사실 그렇게 스피드가 엄청 빠른 선수는 아닌데 알 아무리 선수 옆에 있으니까 굉장히 빨라 보이는 마법과도 같은 현상이. 알 아무리 선수는 제가 봤을 때 출정식 들어가서 제가 욕을 조금 많이 할 것 같아요. 회초리를 좀 많이 하지 않을까. 자, 그리고 볼란치부터 공격수까지는 다 네임드 자원이에요. 인테르의 브로조비치, 나름 크로아티아 레전드 선수죠. 짝으로는 코트디부아르의 세코 포파나 선수, 아마 이번에 이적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두 선수 모두 이번 시즌에. 자, 그리고 윙어 여기부터 되게 괜찮죠. 이 선수 하면은 또 웃겨요. 리버풀에서 월드 베스트급 활약을 펼쳐주고 본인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뮌헨을 갔으나 팀 동료의 죽탱이를 날린 다음에 사우디로 런을 친 세디오 메이 선수 이십이 토츠 은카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요거 짝이 히트예요, 여러분들. 약발은 아쉽긴 하지만 흑인 선수 중에서도 나이지리아 선수 특 스피드 존나 빠름. 스피드가 노란 맛입니다. 심지어 주인분께서 집중훈련도 안 찍어주셨고 그냥 금카 풀케미만 받았을 뿐인데 스피드가 백사십, 백사십일. 그냥 웃음 포인트예요. 이거는 퍼터 한번 쳤을 때 사이드에서 상대방이 따라잡으면 그냥 고소장 접수하러 중앙지검 가는 거예요, 그냥 여러분들. 그리고 투톱에는 오늘의 주인공 시 주공 크리스티아노 날강도 선수 금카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짝으로는 불가리아 레전드 스토이치코프 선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둘 다 이제 짝발인데 호날두 선수는 솔직히 말해서 냉정하게 저한테 이런 질문을 많이들 하세요. 돌철님 아직도 짝발인 주공 호날두 선수 금카 쓰면 좋나요? 호날두 선수는 양발 시즌이 대체로 다 귀속이잖아요. 양발이 아니란 거 빼고는 솔직히 여전히 주공 금카는 일 tier급은 아니더라도 일 점 이 tier급 성능은 줄만합니다. 요 옆에 있는 짝으로 스토이치코프 형님 같은 경우에는 약발삼 빼고는 단점이 없어요. 제가 이제 꽤나 자주 스토이치코프를 썼었는데 체감이랑 스피드, 빠따 다 괜찮아요. 해가지고 주인분의 사우디에 신두형이 있는 알나스르 스쿼드, 팔금카 스쿼드 지금 바로 출정식 경기 영상으로 넘어가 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슛!
네가 진정한 축구의 신이라면 나 호날두처럼 다시 사우디 사우디 오면.
그렇습니다. 주인분의 알나스르 스쿼드, 벌써부터 웃음기가 가득해지는 그런 스쿼드인데요. 그냥 웃겨요. 왜냐? 그냥 알나스르여서 웃기고 호날두가 이 팀에 있어서 웃기고 생각보다 squad name value가 괜찮아서 웃겨요. 근데 과연 성능은 어떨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출정식 Here we go. 뭐야? 상대 유니폼 알나스르야. 시봉방거. 이거 진짜 흔치 않은데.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자, 리턴 줘야지. 그렇지. 이 양반은 노인 공격이 없기 때문에 스토이치코프고 나발이고 그냥 본인한테 볼 안 주면 화납니다. 그리고 방금 똑같이 패스했는데도 불구하고 뭐 어때? 나는 신이니까 이지랄 할 거예요 분명. 스토이치코프! 이거 절대 못 막아요. 저는 패스를 받기 전부터 들어갈 줄 알았어요. 이 형님의 왼발은 예술이니까요. 근데 골을 넣었는데 유일하게 얼굴이 어두운 선수 딱 한 명 있죠. 바로 호날두. 본인이 슈팅 못 찼다고 지금 화내고 있어요. 호날두 지금 X나 외치는 중. 형! 나 뒤에 있어! 패스 줘! 그거 슈-, 슛차지 마! 까이 새끼야. <laughs> 마네야 패스! 까이 새끼야. 호날두 지금 단단히 삐졌고요. 입술 대빨 나왔죠. 그래서 패스 안 주고 본인이 여기서 패스 주면 골이었는데 본인이 결정지어버리는 우리의 시. 또 세레머니는 또 못 참거든요. 어떻게든 단전에 힘 빡 주고 아득바득 넣어버리려는 저 표정 보세요 진짜로. 와 근데 잠깐만요. 아, 아무리 이 선수는 아무리 뛰어도 스피드가 나오지 않는데요. 와! 아무리 선수! 아무리 생각해도 난 너를. 아니 아무리 선수 이 선수 사람 아닌데요? 싸대기 존나 마-, 무사! 아메드 무사! 스피드가 백사십. 무사. 자, 피케이 얻어내버리기. 자, 여기서 지금 웃고 있는 선수가 하나가 있었는데 그 선수는 바로 호날두. 어, 내가 찰게. 아, 그래도 불가리아 레전드 스토이치코프 형님한테 아이, 내가 찬다고. 야, 내가 찬다고. 그리고 남들 아무도 지금 세레머니 안 해주죠. 또 신두형이야? 자, 이제 이러면은 스토이치코프 형님도 패스 안 주죠. 이러면 이제 팀 내 불화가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야, 이번에 준다며! 형 줄게! 나이스 패스!
날두야! 하이파이브 날두야! 형! 이번엔 내가 제대로 줬어! 이렇게 오늘도 알 나스르의 평화는 지켜진다. 무사! 무사! 무사 시! 거의 니혼진 데스. 무사 시! 무사 시! 형 왜 패스 안 줬어? 형은 골로 증명해. 스토이치코프! 어씨. 와, 수비를 하는 게 아니라 한 폭의 소설을 쓰고 있네, 이 새끼들. 스토이치코프! 와, X 빠르다. 스토이치코프! 스토이 스토이치코프! 형 왜 또 패스 안 줬어? 이번엔 주기로 했잖아! 라고 외치는데요. 킴! 킴! 뮌헨의 킴 말고 알 나스르의 킴 막아줘! 킴! 킴! 진수 킴! 진수! 아, 진수 뭐해! 내가 아는 킴이랑 다른 킴이야? 난 똑같은 킴인 줄 알았지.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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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리스티아노, 세! 팍! 아, 이 새끼들 또 동춘 서커스단 마냥 또 예능 욕심 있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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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너네 축구팀이야. 극단이 아니라 임마. 와, 뭐야? 야, 올리자마자 휘슬 부는 건 좀 변수인데? 와! 무사는 미래를 볼 수 있는가? 이미 미래였다. 오! 크리스티아노! 세! 무사의 크로스. 네! 무사 그는 미래를 볼 수 있는가? 오마에와 모 신데이로. <laughs> 세디오 메인! 줄 데가 없죠? 아, 젠장. 또 알 아무리 형이야. 호날두는 과연 밑에 패스를 할지 안 할지. 뭔 패스야? 어? 어? 와, 알 나스르는 개인주의야. 아, 안 되지, 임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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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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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네! 돌철 그는 미래를 보는가? 크리스티아노 시! <laughs> 근데 와중에 날도 육 번 존나 짜치네. 지금 봤는데. 씨알식스는 <laughs> 존나 성나가네. 스토이치코프! 왼발에 마법사! 오른발에 맙소사! 스토이치코프! 역시 왼발. 어, 근데 부상 때문에 세레머니 못 하시는데요? 아! 하! 아니, 한 걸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그러니까 제치는 건 쉬워. 힐투볼을 쓰면 되는데 사포를 쓰고 싶었다 이 말입니다. 스토이치코프!
스토이치코프! 와, 몇 골이야 스토이치코프 혼자서. 아니 포트트릭을 해트트릭? 자, 여기서 차면 골인데 안 차요. 왜냐? 신도영이 넣어야 되니까. 이렇게 말이죠. 크리스티아노 씨알 식스! <laughs> 크리스티아노 씨알 식스! 크리스티아노 식스! <laughs> 크리스티아노 해트릭 씨알 식스! 스토이치코프! 슬라이딩까지. 넌 한 골 더 먹혀라. 한 골 더 해 그냥. 포트트릭! 스토이치코프! 마무리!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주인분의 신두형의 알 나스르 삼 조 팔 금카 스쿼드 출정식이 완료가 됐습니다. 정말 재밌게 했던 것 같아요. 사실 다른 거 아니고요. 뭐 레알 마드리드, 뭐 포르투갈, 심지어 뭐 스포르팅이며 맨유까지 호날두 많이 쓰죠. 근데 그 팀에서 호날두 쓰면요, 이렇게 우스꽝스럽지 않아요. 근데 이 팀에서 호날두를 쓰면 그냥 웃겨요. 그게 이 팀의 최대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생각보다는 스쿼드가 이게 선수 네임밸류가 있어가지고 나쁘진 않았는데 진짜 뺨때기 존나 마려운 라인이 좀 있긴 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성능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골키퍼 브래드 존스, 이거 솔직히 일 인분은 해줘요. 금카 백억 개씹 해자. 김진수 알간남, 솔직히 말해서 알간남도 급여 십오 치고 되게 좋아요. 근데 알간남은 확실히 에이아이적으로 봤을 때는 조금 아쉬움이 있긴 했어요. 자, 그리고 여기가 진짜 손이 안 올라갈 수가 없는 부분인데요. 일단 라포르트 그냥 무난무난하게 일 인분 해줍니다. 왜냐면 이게 이제 이십일 챔스랑 비교했을 때 이십이 챔스 금카가 좋은 게 뭐냐면 가속력이 되게 많이 올라갔어요. 그래가지고 이십일 챔스랑 뭐 다른 시즌만 해도 역동작이 좀 있거든요, 라포르트가. 근데 이십이 챔스는 그래도 역동작이 좀 덜합니다, 비교적. 근데 옆에 있는 이 알 아무리 있잖아요. 아무리 좋게 쓰려고 해도 좋을 수가 없어요. 일단 센터백에 여러분들 급여 십오짜리를 쓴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싸대기가 역동작은 기본이며 뒷공간 허물어지기, 그리고 개지랄 염병 탭댄스 걷어내기, 그리고 썩창 대인 수비, 그냥 하나부터 열까지 그냥 싸대기가 개마려워요. 물론 급여 십오랑 가격 이백칠십억을 생각하면은 그렇게 말하면 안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뭐요? 피씨방 버닝 하루 참여하면 삼백억은 먹더만요. 뭐요? 안 좋은 걸 안 좋다고 말하는 건데. 볼란치의 브로조비치 포파나, 일단 브로조비치는 좀 느린 게 살짝 아쉽긴 한데 연계라든지 뭐 이런 거는 괜찮았습니다. 그냥 진짜 딱 일 인분 이상 해줄 수 없는 선수. 그리고 옆에 있는 세코 포파나 금액도 천억이고 무난무난하게 일 인분은 해주는데요. 어딘가 모르게 수비할 때 아쉬워요.
마네 무사. 마네 패스할게요. 뭐 다들 아시죠? 양발에 빠르고. 무사. 네! 당신은 미래에서 왔습니까? 거의 급급 스피드예요. 진짜 딴 거 다 필요 없고요. 스피드 하나만큼은 진짜 영티어급 스피드. 근데 냉정하게 말할게요. 억바 안하고 솔직히 빠스예요. 일단 몸싸움이 진짜 십창이 아니라 개십창이나 있고요. 그리고 체감은 그래도 준수한 편이긴 한데, 아 뭐랄까 제가 활용을 좀 잘 못한 걸 수도 있긴 한데, 아 예, 몸싸움이 너무 아쉬워요. 일단 냉정하게 말해서 여기다가 몸싸움 훈련 코치 달면은 쓸만할 것 같은데 진짜 빠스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에요. 근데 빠스인데 빠스예요. 그러니까 다른 애들은 빠스 스포츠카 계열은 아니고요. 연비 구리고 성능도 구린 투스카니 느낌의 구식 스포츠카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투톱 스토이치코프 호날두. 솔직히 호날두는 막말로 가격 생각했을 때 양발이라는 점 빼면은 단점 없어요. 지금 호날두를 쓸 수 있는 것 중에 금카케미 챙기면서 일 조 안팎으로 쓸 수 있는 선수는 주공 호날두가 유일합니다. 솔직히 말해서 주공 호날두 쓰면서 아쉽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둘 중 하나예요. 호날두에 대한 너무 환상이 있어가지고 이십이 토츠 호날두 금카 쓰는 것 마냥 기대 심리가 부풀어가지고 그러시는 분이거나, 아니면 그냥 호날두가 안 맞으시거나, 그러지 않고서야 주공 호날두 금카 쓰면서 성능이 구리다? 그건 솔직히 저는 양심 뒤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방탄 스토이치코프 유일한 단점 딱 하나, 약발 삼. 이외에는 단점 일도 없어요. 진짜로. 체감 퍼터, 몸싸움, 빠따, 연계까지 너무 좋아요. 진짜 약발 삼이 약발 사만 됐어도 정말 대중적으로 많이 썼을 픽일 것 같은데 약발이 아쉽죠. 약발이. 약발은 체감이 됩니다. 약발 삼이라면. 해가지고 오늘 주인분의 알 나스르 팔금카 스쿼드였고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유튜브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유튜브 돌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다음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친구들 다음에 봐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바이바이.